어머, 어머 이거 돌판 l a 갈비 간이 맛있겠다. 이건 LA갈비. 굴좌? 꼬막무침. 아들 많이 드세요. 어, 많이 드세요. 많이 드세요. 해피탈 해피탈 해피탈. 감사합니다. yesterday night we eat the 갈비. 야, 야, 갈비 you remember? 디즈스 LA 갈비. 와 이모님이 와 고마워. 음, 말보다는 try try LA 갈비. 야 아, 상단이 풀어지네. LA 갈비. 어, LA 갈비는 실패가 없죠. 어, 다 좋아시죠. How a 매우 맛있다. 매우 맛있다? 네. 오케이. LA갈비 v 스 기울이 떡국. <laughs> 또 시작이네. 여와빠마알아라라까아 <laughs> <laughs> 떡국을 좀 이기고 싶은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He said I'm between. 아, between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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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왔